네, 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네, 오늘 봄이 왔는데 제가 봄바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그런데 봄인데 오늘은 좀 쌀쌀하네요. 그 꽃샘추위가 왔는데 꽃샘추위라는 말이 좀 이쁘죠? <laughs> 그 추위에 앞에다 꽃샘이라는 단어를 붙였네요. 예, 좀 생각해봤어요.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예, 오늘은 이거 벌룬이라고도 하고 이름이 많아요. 뭐 알라딘 바지, 항아리 바지, 뭐 여러가지 이름이 있는 약간 핏이 요렇게 엉덩이 쪽하고 허벅지 쪽이 크고 밑에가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핏이에요. 바지가 되게 편하고 이 미드 길이도 이렇게 약간 넉넉해서 느낌 있는 그런 아주 내추럴한 느낌의 이 바지인데요. 이거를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영상에 담아봤어요. 근데 이거를 일단은 제가 딴 거 설명하기 전에 부자재를 좀 설명드릴게요. 원단이랑. 이게 원단은 제가 옷카데미 11강에 제 단골 원단 매장을 소개시켜준 데 있는데요. 그 신풍이라는 곳이에요. 이게 청개님이라는 이름의 그 옷이고요. 원단이고요. 5, 6인치고 4,500원인데 이게 굉장히 오래된 스와치라 지금 한 5,500원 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이게 순서 여기부터 첫 번째부터 1번 칼라, 2번 칼라, 3번 칼라 하는데 이거 이게 8번 칼라예요. 8번 칼라 진청. 요게 마반, 한마 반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똑같은 걸로 하실 거면 전화를 하세요. 신풍에다가 여기 전화번호 있어요. 신풍에 전화를 하셔서 제가 그 요령 말씀드렸죠. 32강인가 어디에 상호 하나 만드세요. 상호 그리고 몇마 필요한지 그 전화번호 알려주시면 그 택배 부탁드려요 하면은 택배비 한 4, 5천원에 원단비 합치면 두 마반 해달라고 해줘요. 그럼 7, 8천원, 한 12,000, 3,000원이면은 이걸 집에서 받아가지고 저 미돌남이 올린 무료 패턴을 다운받아서 영상 보면서 만드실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만들면 봄하고 여름에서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는 바지니까 그 겨울에는 조금 두꺼운 거 쓰시면 되고 한여름에는 더 얇은 거 대신에 너무 얇은 비치니까 면마 혼방 같은 거 해서 이렇게 만들면은 1년 내내 입을 수도 있는 패턴이니까요. 이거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또 요게 제가 밴드를 넣었어요. 허리밴드인데 요게 폭이 <coughs> 3.5cm 폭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더 얇은 게 있거든요. 그건 7골, 8골, 골이라고 하고 좀 이게 이렇게 좀 두꺼고 양면 밴드는 20mm, 15mm, 20mm, 25mm, 30mm, 40mm, 50mm. 저는 오래 하다 보니까 다 있어요, 부자재가. 그런데 이게 보통 초보분들이시나 구독자분께서는 이게 다 갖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요게 이렇게 넓죠? 요게 저는 아니 나는 막 25mm 갖고 있다. 이게 이제 35mm인데 25mm 요만한 걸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무료 패턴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선이가 있어요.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 요게 이제 원래는 허리선이에요. 이게 허리선 끝이고 요만큼이 이게 고무줄 폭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25mm면 여기서 이렇게 25mm만 이렇게 해서 쓰세요. 왜냐면 이거 그대로 쓰면은 25mm 고무줄 여기 끝선에 박히는데 이렇게 박히니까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길이가 더 길어질 거 아니에요. 요게 끝선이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20mm면 20mm, 뭐 40mm면 40mm, 25mm면 25mm 이런 식으로 그 패턴을 거기 고무줄 폭에 맞춰서 쓰세요. 이거는 앞면, 이게 절개해서 그렇지 앞면이고요. 뒷면, 여기 뒷면도 있어요. 뒷면. 그 영상에 담았지만 주머니 끝에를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세모나게 오린 다음에 이게 초크를 칠하거든요. 뒷주머니 위치 영상에 담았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그리고 주머니감 있죠? 주머니감은 저는 이게 60수 면 쓰거든요, 보통. 왜냐면 이게 폴리 쓰는 경우도 있는데 안감을 우라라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안감 쓰는 데 있잖아요. 그걸 살에 직접 달면 땀 차요. 그래서 저는 이제 60수 면 쓰는데 원래 흰색을 쓰려고 했는데 여기 <laughs> 크림색이 짜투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크림색을 썼거든요. 흰색 쓰면 더 좋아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아, 그리고 고무밴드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가 이거 안 드렸네요. 고무밴드는 저는 어디서 샀냐면 여기 우성 토탈이라고 제가 한번 언급한 적 있을 거예요. 이쪽에 한 롤에 한 25mm짜리는 한 롤에 한 6,000원 할 거예요. 20mm짜리는 한 롤에 한 5,500원인가 5,000원 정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 이건 꼭 여기서 사실 필요는 없어요. 뭐 다이소나 뭐 이런 데도 팔면은 그런 데 사서 하시고 참고하세요. 아무튼 저는 고무밴드는 여기서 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길이가 있잖아요. 고무줄 길이가. 보통 66 사이즈면 이게 저는 밴드 폭이 두꺼워서 그런지 좀 짱짱해요. 더 짱짱해가지고 밴드가 좀 짱짱하면 좀 길게 자르시고 밴드가 좀 약간 느슨하면 좀 짧게 자르시고, 제일 좋은 거는 몇 센치가 잘라라 이렇게 저는 여기 62cm로 잘랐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본인 이 허리에다가 이렇게 매보세요. 매서 이렇게 편하시면 그럴 때는 이렇게 잘라서 하시고, 문제는 이게 이렇게 당기면서 박아요. 일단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당기면서 박기 때문에 당기면서 박고 실이 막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오바실하고 본봉실이 이게 구조가 이렇게 씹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밴드가 살짝 늘어날 수 있어요. 처음에 잘랐던 것보다 조금 더. 그리고 가만히 있어서 약간만 짧게 잘라도 되고 별 차이는 안 나요. 그냥 참고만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뒷주머니, 이게 패턴인데요. 뒷주머니 영상에 담았어요. 뒷주머니 할 때 시접을 종이를 대고 꺾으세요. 종이를 대고 그렇게 하면 훨씬 나아요. 그건 팁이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뒷주머니를 맨 끝에다가 안 박고 약간 그냥 조금 멋스럽게 하려고, 뭐 멋있진 않지만 한 6mm 정도 띄어서 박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요거 같은 경우는 뒷주머니 시접을 좀 넓게 줬어요. 이렇게 안 하시고 보통 그냥 하실 거면은 끝에 그냥 이렇게 얇게 박으실 거면 그 시접 1cm만 주셔도 충분하고요.
그럼 제가 그 박음질 할 때 주의사항을 좀 말씀드릴게요. 허리 같은 경우 밴드를 이렇게 해서 연결하겠죠. 그 영상이 다 있어요. 연결한 다음에 4분의 1을 정확히 점을 찍어요. 펜으로. 찍은 다음에 박을 때 여기 센터와 옆선 딱 4분의 1이죠. 그거 정확히 맞춰서 박으셔야 돼요. 이제 그래야지 이게 한쪽으로 주름이 안 뭉치겠죠. 이 분량이 골고루 가야 되고, 그리고 간혹 초보분들이 실수하실 텐데 요 주름 있죠? 주름을 거꾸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겉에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기울어지게 겉에가 그렇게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리 이게 옆선을 박을 때 있어요. 옆선. 맨 끝에 옆선을 이제 박는데, 옆선 박을 때 제가 가위집을 꼭 넣으라고 그러잖아요. 무릎 쪽에 가위집 있죠? 여기 보시면 이게 패턴지예요. 패턴지인데 이게 무릎 쪽이거든요. 바지 무릎. 이것도 앞판 무릎, 뒷판 무릎. 무릎에 가위집을 맞추고 손으로 딱 맞춰서 그 다음에 이렇게 밀어보고 이렇게 밀어서 박으세요. 왜냐면 가운데 내 밑에를 기준으로 해서 쭉 박다 보면 위에서 좀 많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원단이기 때문에 이게 다리면서도 늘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살짝 겹쳐 있어 가지고 재단할 때 앞뒤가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이건 뭐 금형을 떠서 이렇게 뭐 프랑스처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무릎선에 가위집을 앞판 뒷판을 맞춘 상태에서 이건 중앙쯤 되잖아요. 바지에 중앙에서 위를 맞추고 중앙에서 밑으로 맞추고, 그러면 약간 안 맞아도 유두리가 이게 안 맞는 분량이 양쪽으로 나눠지겠죠. 그러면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영상에 다 담았어요. 여기 보시면 밑에를 제가 한 두 번 접어봤거든요. 그냥 입으실 때, 연출하실 때 좀 길게도 입으시고 이렇게 접어서 코디하시면 훨씬 좀 발랄하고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때에 따라서 이렇게 또 연출해 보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오늘 수다는 이 정도까지만 떨고요. 꼭 미수다 꼭 보세요. 제가 좀 말씀드릴 게 많이 있고 그 영상에서 다 못 담는 것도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니까 미수다 꼭 보시고, 예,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예, 그럼 안녕. 큐!